서기 612년 수나라 양제는 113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합니다. 당시 세계 최강 제국 수나라. 그런데 결과는 참패. 수나라는 이 전쟁으로 멸망했고 고구려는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중국은 700년 동안 무려 9번이나 고구려를 공격했습니다. 왜 중국은 그토록 집요하게 고구려를 노렸을까요? 그리고 고구려는 어떻게 버텨냈을까요? 오늘 타임캡슐이 열어드릴 주제는 고구려 대 중국 천년 전쟁의 진실입니다. 왜 중국은 고구려를 노렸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지정학적 위치 때문입니다. 고구려의 위치를 보세요. 한반도 북부부터 만주, 요동반도까지. 이곳은 중국 입장에서 목구멍에 걸린 가시였습니다. 북방 유목민족이 중원을 침입하려면 반드시 고구려 영토를 거쳐야 했고, 반대로 중국이 한반도나 동북아시아로 세력을 확장하려면 고구려를 먼저 제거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존심 때문입니다. 중국은 스스로를 천하의 중심, 중화라고 불렀습니다. 주변 모든 나라는 조공을 바치고 복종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고구려는 달랐습니다. 고구려 왕은 스스로를 천자라고 칭했고 중국 황제와 대등한 입장에서 외교했습니다. 이건 중국 입장에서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도전이었죠. 세 번째 이유는 경제적 가치 때문입니다. 고구려가 장악한 만주와 요동 지역은 철광석, 금, 은, 그리고 풍부한 농토가 있는 자원의 보고였습니다. 중국은 이 땅을 차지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고구려와 중국의 주요 전쟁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수나라의 침공. 612년부터 614년. 수양제는 세 번에 걸쳐 100만 대군을 동원했습니다. 하지만 Eulji Mundeok 장군의 살수대첩에서 30만 대군이 전멸. 수나라는 이 전쟁으로 국력이 고갈되어 618년 멸망합니다. 두 번째, 당나라의 침공. 645년부터 688년. 당태종 이세민은 직접 30만 대군을 이끌고 침공했지만 안시성 전투에서 양만춘에게 패배. 이때 당태종은 눈에 화살을 맞고 퇴각했습니다. 하지만 당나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680년대 당나라는 신라와 동맹을 맺고 고구려를 남북에서 협공. 668년 고구려는 마침내 멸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구려 유민들은 발해를 세웠고 발해는 다시 200년 동안 만주를 장악했습니다. 고구려의 DNA는 계속 이어진 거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하나. 고구려가 중국과 싸운 700년 동안 중국은 단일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한나라, 위나라, 수나라, 당나라. 왕조가 계속 바뀌었죠. 반면 고구려는 700년 동안 하나의 국가로 버텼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같은 시기 유럽을 보세요. 로마 제국은 500년 만에 멸망했고 수십 개의 작은 나라로 쪼개졌습니다. 고구려는 세계사적으로 봐도 놀라운 생명력을 가진 국가였습니다. 또 하나, 고구려는 방어만 한 게 아닙니다. 612년 고구려는 요동성을 공격해 수나라 영토 깊숙이 진격했고 640년대에는 당나라 영토인 요서 지역까지 공격했습니다. 고구려는 공격적 확장 국가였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정리해보면 고구려는 강력한 군사력과 지형을 이용한 뛰어난 방어 전략이 있었고 불굴의 저항 정신까지 갖춘 강대국이었습니다. 또한 고구려는 단순히 방어만 한 게 아니라 공격적으로 영토를 확장한 강대국이었습니다. 중국이 1000년 동안 고구려를 두려워한 이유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과거를 열어 미래를 본다. 타임캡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